예, 안녕하세요. 센텀약사 배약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날이 추워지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지만 뉴스를 통해서 또 많이 들려오는 질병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노로바이러스 장염이라는 것입니다. 보통은 익히지 않은 굴, 양식장에 채취되어서 우리 식탁에 올라온 굴을 익히지 않고 그대로 먹었을 경우에 감염이 되거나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쓰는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난 뒤에 손을 깨끗하게 씻지 않았을 때 소화기를 통해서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장염이 보통 다 그렇듯이 노로바이러스 장염도 심한 복통과 설사, 구토 이런 증상들을 많이 유발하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집에서 이런 구토 설사를 경험하게 되면 먼저 상비약부터 찾게 되죠. 정로환이나 소화제, 복통약, 지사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증상을 개선하려고 노력하게 되는데, 장염을 통해서 설사와 구토가 심했을 경우에 우리 인체에 가해지는 가장 큰 해는 다른 것이 아니고 탈수라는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우리 몸은 약 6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없이는 어떠한 대사 과정 그리고 어떠한 생명활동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이 부족한 상태, 이런 탈수가 장염을 통해서 진행되게 되면 여러 가지 우리 몸에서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겠죠. 소화기만 생각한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소화액의 분비라든지 영양분의 흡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소화 과정의 회복을 기대하기가 어려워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장염에 걸렸을 때 가장 먼저 조치되어야 할 우선순위 과제는 바로 탈수로부터의 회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체내에 수분이 부족한 탈수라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물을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신 물이 소장을 통해서 흡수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삼투압이라는 것입니다. 삼투압은 어려운 말은 아니고요. 한마디로 물이 소금의 농도가 낮은 곳에서 소금의 농도가 높은 곳을 향해서 이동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 소장에서 물이 흡수되는 과정으로 설명한다고 한다면, 소금이 먼저 소장을 통해서 몸 안으로 흡수가 되고 물이 그 소금을 따라서 소장을 통해서 같이 흡수가 되는 그런 과정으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드실 때 단순히 물만 먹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적절한 소금을 같이 복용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 소금이 흡수되는 과정에 있어서 중요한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소금이 단독으로 소장을 통해서 우리 몸에 흡수가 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무엇 한 가지와 같이 짝을 이루어야지만 소장이 그 문을 열어주어서 흡수가 가능하게 된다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포도당이라는 것입니다. 즉 포도당과 소금이 함께 소장문을 통과해서 흡수되고 난 뒤에 물이 흡수되는 원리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 몸에서는 무엇 하나 그냥 되는 법이 없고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연계되어서 이루어지는 것이 참 신비하기도 하고 좀 복잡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다소 따분하게 느껴지기도 하겠지만 우리 식습관에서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좋은 예가 있습니다. 바로 단짠 단짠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배달 음식들이 지향하는 그 맛이 바로 단짠 단짠일 것인데, 이것이 단순히 먹어보니 내 입맛이 딱이더라 하는 맛있다라는 감각적인 경험 때문만은 아니고 소장 내에서 소금과 당분이 같이 흡수가 되는 이런 생리학적인 원리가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단짠 단짠 달고 짠 음식 많이 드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것은 아니고, 설사 구토가 심해서 탈수가 일어났을 때는 우리 몸에 수분을 흡수하는 기본적인 원리를 그대로 따라가 주는 것이 장염에 의한 컨디션 저하나 쇠약으로부터 빨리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당분과 염분이 같이 배합된 수분을 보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은 방법들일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병원에 가서 생리식염 포도당 주사액을 맞는 것입니다. 물론 이 방법이 가장 빠르고 직접적일 수 있겠지만 병원에까지 가야 된다는 어떤 번거로움이 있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뭐 편의점이라도 가서 포카리스웨트 같은 포도당과 염분이 같이 포함된 이런 이온 음료를 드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집에서는 죽을 씹어 드실 필요가 없을 정도의 굉장히 묽게 마실 수 있는 이런 미음 상태로 만든 다음에 거기에 우리가 요리할 때 쓰는 천연소금을 적정량 타서 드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로바이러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장염으로 인해서 설사와 구토가 심할 때 가장 시급하게 먼저 해결해야 될 것 한 가지, 바로 탈수로부터 회복을 강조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꼭 잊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